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수제 짜파게티와 고구마 줄기 김치와 배추김치, 파김치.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얼마나 습한가. 그, 지금 금방 쌌는데 눅눅해. 응, 응.
습해서 그래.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지?
어떻게 만들어?
이거? 올리브유에다가
사태고기를 넣고
안심, 돼지 안심, 애호박, 양파, 다진 마늘, 간장 두 스푼 볶아.
볶다가 짜장 소스를 넣어.
짜장 스프를 넣어 같이 볶아. 하고 면이랑 면수 좀 넣고 다시 볶아.
음, 끝. 정말 맛있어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그러면 짜장면집 갈 필요 없어요.
됐어.
짜장면 갈 필요는 없지. 짜장면 값보다 더 많이 나와서 문제인 거지.
그만 안 먹을래. 아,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말은 안 듣고 속은 썩이지만 잘 먹었습니다. 도기뼈 짜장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꿀팁입니다. 사태 말고 안심을, 돼지 안심을 볶아서 짜장, 짜파게티를 만들어 먹으면 최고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